분명히 배달됐는데 뿅입니다. 자, 사반 가족께서 직접 제보해 주신 영상 만나보시죠. 자, 손에 검은 봉지를 들고 어, 길을 걷는 저 두 여성. 자, 그때 한 여성이 잠시 허리를 숙이고 뭔가 유심히 보더니 화면에서 사라지죠. 자, 같이 걷던 일행이 뒤돌아서 어, 뭐 어디 갔어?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자, 그런데 손에 웬 흰 봉지를 들고 있습니다. 잠시 가더니 저 흰 봉지, 그걸 갖다가 자, 왼쪽에 있는 어, 저 검은 봉지 속으로 쏙 집어넣는데요. 자, 바로 저 흰 봉지가 정체가 무엇이었냐? 바로 가게에 배달됐던 치킨 봉지였습니다. 세상에 그걸 저렇게 훔쳐가고 있는 거예요. 자, 이 기자 당시 상황 좀 전해주시죠.
네, 저게 지난 십이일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쯤입니다. 강원도 원주시의 한 가게 앞에 놓인 닭을 한 여성이 가져가는 장면인데요. 당시 사장님이 예약 손님 부탁받고 업체에 손질한 닭 일곱 마리를 주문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잠깐 병원 다녀오는 사이에 이거 어떡하죠? 했더니 업체 측에서 아, 그냥 가게 문 앞에 두고 갈게요, 닭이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병원이 바로 앞이어서 몇 분 만에 바로 가게에 가지러 왔는데 그 사이에 닭이 없어져 있었던 겁니다. 가게 앞에 또 하필이면 씨씨티비도 없어서 옆 가게 씨씨티비를 확보해서 봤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여성 두 명이 걸어가다가 한 여성이 이 닭이 든 봉지를 보고 가져가는 그런 모습이 딱 잡혔습니다. 이 봉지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예약 주문한 닭 일곱 마리가 들어있었습니다.
아,
피해금이 오만 원 정도였고요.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신고는 신고인데 그 당일 예약 주문받고 이 닭을 샀던 거잖아요. 그 손님에게 음식도 팔지 못해서 굉장히 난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잡았으면 하는 마음에 제보 주셨다고 합니다.
세상에. 와, 일곱 마리 같은 봉지인데 세상에 그걸 보고 아, 이걸 누가 버리고 갔나?
음.
이런 생각을 합니까?
안 하죠. 근데 저, 저런 류의 절도 사건들에서 잡으면, 피의자를 잡으면 구십구 퍼센트는 누가 버린 줄 알았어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자, 어, 그럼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응. 응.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닭이 상한 닭도 아닐 거고 분명히 지금 막 오늘 바로 요리를 해야 될 그런 닭이기 때문에 신선도도 어느 정도 확인이 된 그런 닭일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요. 음.
이건 뭐 명백하게 절도에 해당하고요. 그리고 이제 피해금과 관련해서 저 닭 오만 원, 그 오만 원이 피해 금액의 전부가 아니고 예약해서 판매를 했으면 얻을 이익도 손해입니다.
음. 그러네요.
그렇죠.
음.
그래서 그 부분들까지 원칙적으로는 당연히 배상을 해야 되는데 일단 이게 피해 금액이 적다고 경찰도 손 놓을 게 아니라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범죄들을 근절하기 위해서는 아, 이런 행동을 하면 분명히 잡힌다, 처벌받는다라는 걸 분명하게 보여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은 어, 본인이시거나 주변 분들은 아실 거예요. 빨리 자수해서 광명 찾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다음 이어가죠.
도망가도 소용없다. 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한 남성이 차에 저렇게 타더니 타더니 금방 내려요. 어허. 자, 이번엔 또 다른 차로 가더니 이번에는 어, 차 탑니다. 그러더니 주차장을 빠져나갑니다. 아하, 자, 바로 차도둑이었어요. 신고받고 출동한 경찰이 진로를 차단하자 그걸 그만 내릴까요? 내릴까요? 아닙니다. 그걸 또 뚫고 가려고 뚫었습니다. 도주합니다. 자, 막 계속 가는데요. 아, 저기 주유소에 있다. 주유소에 있네. 어, 주유소에서 막 빙글빙글 돌더니 어, 어, 갈 곳을 지금 찾고 있는 거겠죠. 어, 어, 도로로 나왔어요. 또 도망갑니다. 야, 계속 추격을 하는데 앞을 막으니까 또 그걸 피해가고 또 아이고 또 그걸 돌아서 가고 아이고 야 그만 좀 가. 자, 그러는데 자, 차가 말이죠. 아우, 저 안쪽으로 돌아갑니다. 역시 또 어, 출구를 막으려고 앞에 차단을 했는데 어, 아니 저 뭐야? 왜 잔디밭 위에 올라가 있죠, 차가? 아하, 알고 봤더니 바퀴가 빠져서 꼼짝을 못한 겁니다. 자, 너 내려 임마! 빨리! 자, 바로 범인 검거. 야, 승현님, 그냥 잡히면 되지. 참 여러 사람 힘들게 합니다.
정말 정말 그렇네요. 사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A란 자동차에 탔는데 어? 이 자동차 시동이 안 걸리네? 그리고 다른 자동차에 또 갑니다. 그래서 문이 열리고 시동되는 자동차 딱 타자마자 이제 자동차 타고 도망을 가는 건데 지난 사월 사일 충북 영동군에서 영동군, 영, 영동군에 있는 위치한 병원 안에서 일어난 사건인데요. 사실 이런 상태로 지금 도망가고 지금 사, 저 사진에 나오듯이 또 다른 차량 다 경찰차가 막아서니까 그 차를 다시 도망을 가서 지금 상황에서 그 위에 바퀴가 지금 꼼짝도 못한 잔디밭에서 바퀴가 꼼짝도 못한 상태에 잡히는데 모르겠습니다. 과연 저런 상황에서 저렇게 잡혔을 때 단순히 그냥 차량 절도라고 보지 말고 이건 공무집행 방해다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차량에 대한 위해도 있었으니까요. 저런 행동 진짜 딱 부러지게 좀 처벌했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말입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예, 다음 또 이어가죠. 개념 좀 챙깁시다. 이건 또 무슨 얘기일까요? 사진으로 만나보시죠. 자, 한 차량 딱 보시면 아시겠죠? 소방서 차고 앞에, 출구 앞에 버젓이 저렇게 불법 주차. 당장 차를 빼라고 전화를 했더니 또 통화가 불가합니다. 아이고 참 세상에 한참 뒤에 나타난 차주가 왜 전화 안 받았어요? 하니까 어머머머머 휴대폰 배터리가 나갔어. 아우, 너무 뭐라고 하지 마 정말 그랬다는 겁니다. 소방대원이 심지어 차주 어, 짐까지 저렇게 들어주면서 아 빨리 가세요. 치우세요. 아 이거 아휴 이걸 목격한 한 시민이 저걸 촬영을 해서 신문고에다 그걸 신고를 하겠다고 하니까 소방관 한, 한 분이 그걸 하지 마시라고 했다는데 제가 알기론 말이죠.
네,
저 밀어버려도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 파손돼도 보상받지 못하고요. 그리고 소방차의 길을 막는 경우 소방기본법상 저차 견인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통상적으로 그렇게 하게 되면 뭐 각종 뭐 소송에 휘말리거나 또 각종 민원에 휘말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실제로 견인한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 제보자가 저걸 보고 너무 화가 난 거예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저 사진을 딱 찍고 이제 소방서 앞에 저렇게 불법 주차돼 있으니까 이 차 견인 안 되냐. 그때 이 소방관이 그 저기 신문고에 신고하시면은 할 수 있다. 그래서 신고를 하려고 그랬더니 상급자로 보이는 분이 나와서 막더라는 겁니다. 여기는 이제, 이제 지금은 좀 의혹인데 이 막고 결국 신고를 못하게 하고 그 결국은 그래서 이분이 신고를 못한 상황이었는데 그 이후에 이 사진 촬영에 비협조했던 그 소방관이 심지어 저 차의 차주의 짐까지 들어가지고 주면서 보내더라. 그러니까 이게 혹시 아는 사람이어서 그런 건 아닌가? 이게 약간 작성자의 생각인 것 같은데 이에 대해서 이제 뭐 그 당시에 이제 젊은 소방관들도 다 신고해야 된다는 그런 분위기였다고 하는데 고참 소방관은 왜 신고하려고 하지 않았던 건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아는 사람이어서 그런 건 아니고 좋은 게 좋은 거라 그냥 저렇게 해서 보냈다라는 겁니다.
아. 네. 음. 음.
그러니까 이분은 아무래도 뭔가 인적 관계가 있는 건 아니냐라는 의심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해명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까 뭐 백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민원이 들어가고 이러면 이래저래 그 소방관들도 피곤해지니까.
네. 그렇죠. 네.
음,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방 가족께서 직접 제보해 주신 사진 보시죠. 자, 어느 공원 돌다리 앞입니다. 호우로 인해서 물이 불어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저렇게 출입 금지 테이프를 붙여놨는데 세상에 테이프가 덜컹 끊어져 있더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어? 돌다리 맥주 캔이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소장님, 설마 테이프를 끊고 들어가서 저기 걸터 앉아가지고 맥주를 캔을 마신 건가요?
네. 네, 그렇게밖에 뭐 추측이 안 됩니다. 어, 그러니까 제보자께서 그렇게 추측을 하셨어요. 누군가가 이제 맥주를 하나 사들고 와서 여기가 천안 서북구 물총새 공원이라고 합니다. 누군가가 맥주를 가지고 와서 저기 앉아서 맥주를 마시고 싶은데 테이프가 쳐져 있으니까 이제 가기가 좀 귀찮잖아요. 잘라버린 겁니다. 그리고 돌다리에 가서 그냥 맥주를 마시고 온 것 같은데 이 제보자께서 정말 우리 목숨은 하나다. 제발 이런 짓 좀 하지 말라라고 얘기하셨고요.
네.
설마가 사람, 사람 잡는다는 얘기 있잖아요. 뭐 나야 어떻게 되겠어? 설마 나한테 무슨 일이 있겠어? 우리 지금 봤듯이 너무 위험한 사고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또 이어가 보죠. 사장님은 변신의 귀재. 자, 지난주 한 유튜버가 야외 방송 도중 우연히 찾은 한식 뷔페집에서 어, 왜 이렇게 많이 떠? 나가! 안 팔어! 뭐 쫓겨났던 일 전해드렸잖아요. 그 뒷얘기가 나왔습니다. 잠깐 보고 가시죠.
예? 아, 지금 뭐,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아이, 침이 붙어. 아! 왜? 아! 못하고 다 증거 있거든요. 어, 뭐라?
아유, 젊은 분 미안해. 나이 먹어가지고. 나이값도 못하고. 미안합니다.
아, 악수하시죠. 뭐 아, 좋게 해결됐으니까 이제 가볼게요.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앞으로 그러지 마세요.
예, 알겠.
돼요? 그럼 제가 밥 먹어도 돼요? 조금만 먹을게요.
자, 뭐 저한테 사과하셨으니까 오케이, 사과하시죠. 자, 화해하시죠. 저 밥 다시 먹어도 되죠? 그러니까 그제서야 악수했던 손을 확 빼버립니다.
네, 맞습니다. 앞서 한식 뷔페에서 음식을 너무 많이 담았다 이런 이유로 사장에게 타박과 욕설을 들은 유튜버 소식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결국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경찰이 오니까 태도를 백팔십 도 바꿔서 사과했다 이런 뒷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앞서 이 업주가 온갖 타박 또 성희롱성 발언까지 했기 때문에 신고를 했던 겁니다. 유튜버가 이렇게 신고하면 벌금은 나올 거다라면서 정중하게 사과한다면 일을 크게 만들고 싶지 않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업주는 경찰 함께 있는 자리에서는 아, 젊은 분 미안하다. 내가 나이값도 못하고 사과한다. 이렇게 태도를 백팔십 도 바꿔서 낮은 태도를 취했습니다. 그런데 경찰관 돌아가고 나서 그럼 저 밥 먹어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저렇게 업주가 손을 뿌리치고 가게 안으로 들어간 겁니다. 다시 한번 태도를 백팔십 도 바꾼 거죠. 그러면서도 유튜버는 상황 공유하고 싶었던 거고 가게에 불이익 가는 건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전하기도 했습니다.
아, 진짜 많이도 아니고 조금만 먹겠다고 하는데 그 악수했던 손을 뿌리칩니다, 사장님이. 자, 소장님, 이후 또 다른 유튜버가 해당 가게를 찾아서 직접 좀 취재를 했다면서요.
네, 이제 또 다른 유튜버가 이 한식 뷔페가 이슈가 되니까 이제 찾아갔어요. 근데 그때, 그때는 이제 한 직원이 왔다고 합니다. 근데 아, 그때 그 유튜버 아니세요? 그러면서 아, 다른 유튜버인가? 이러면서 그때 좀 우리가 의도가 그게 아니었는데 오해가 생겼다. 그 사장님께서는 좀 먹을 만큼만 가져가 달라라는 얘기를 좀 자주 하시는데 그날 컨디션도 좀 안 좋았고 상대방에서도 좀 뭐라고 하니까 좀 계속 오해가 생기고 싸움이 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직원이 아니 음식 많이 먹는다고 뭐라고 하는 뷔페가 어디 있겠냐. 많이 드셔도 된다. 이게 오해인 것 같다. 이제 좀 미안하다고 전해달라. 이렇게 좀 해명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사연으로 가볼게요. 청소도 정리도 안 하는 아내입니다. 자, 오늘도 이 사반 가족께서 직접 제보해 주신 사연인데요. 한번 들어보죠.
네, 너무 더러운 아내 때문에 같이 못 살겠다 이런 남편의 사연입니다. 이들은 결혼 일 년 차 부부고요. 결혼 전에 몇 번씩 아내가 남편 집에 놀러 온 적이 있는데 그때는 굉장히 깔끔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결혼 뒤에는 청결에 신경을 안 쓰는 모습이라서 너무 고민이 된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아내가 그 손톱깎이 쓰고 나면 이걸 아무데나 둔답니다. 그래서 남편이 이걸 밟는 바람에 발바닥이 찢어진 적도 있고요. 심지어 이 손톱 깎을 때 밑에다 걸레를 받쳐두고 쓰는데 그 걸레를 침대 위에 두기도 합니다. 이렇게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않거나 또 청결에 무딘 모습 때문에 머리 감고 나면은 그 빠진 머리카락도 며칠씩 방치해서 결국 남편만 치운다고 하는데 하필이면 또 얼마 전에 이 남편이 오른쪽 손가락을 좀 크게 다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술을 해서 일을 쉬어야 할 정도가 됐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집안 청소를 남편 혼자서 하기는 좀 힘듭니다. 물론 아내도 지금 임신 중이기 때문에 아내도 힘들 거라는 걸 이해는 하는데 상황이니 상황이니만큼 아내에게 좀 협조를 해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매번 네가 하라면서 화를 낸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이라고 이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좋습니다. 속도 좀 내겠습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Time 유튜브 JTBC 뉴스 채널과 사건반장 독립 채널에서 동시에 스트리밍되고 있는데요. 이 두 부부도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니까 우리 가족 여러분 <laughs> 아, 채팅창에 오엑스와 함께 의견 주시면서 조금만 격한 표현은 속으로 좀 집어넣어 주시죠. 자, 먼저 아내입니다. 오빠, 성문이 오빠, 나 홀몸 아니거든? 지나가는 여자들 붙잡고 물어봐. 어디 임신한 아내한테 청소 안 한다고 타박을 해. 어? 오빠는 아빠이자 남편이잖아. 아유, 우리 친구 상희는 임신했다니까 남편이 그냥 머리에 이고 산다는데. 어, 동그라미. 아니, 이럴 수가.
아,
혼자입니다, 승현님.
예, 예, 동그라미.
자, 예. 자, 다음은 남편이에요. 자기야, 어지간히 좀 해야지. 진짜 더러워 죽겠어. 더군다나 나 손 다쳤다고. 자기 보고 다 하란 것도 아니고, 아니, 같이 하자는 건데 그것도 싫어. 나중에 애 낳고 어 이러고 살 거야. 어 정신 차려, X. 자, 일단 우리 소장님
네. 어, 뭐, 사람마다 뭐, 내, 이 사람이 지저분냐, 안 하냐, 이 사람이 너무 예민하냐, 이건 좀 개개인 차이가 있어서 제가 이 부인이 지저분, 정말 지저분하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사진까지 보내주셨는데 저희가 차마 그건 공개를.
아, 그래요? 그럼 지저분하시군요.
예.
네. 근데 임신을 했다고 청소를 못하는 경우는 제 주변에 저도 임신했을 때 청소 많이 했고, 뭐 임신 중독증이라든가 이렇게 심각한 상황이 아닌데 임신했다고 청소 안 하는 사람은 없어요. 같이 하는 거죠. 근데 남편이 또 손가락도 다쳤다고 하니까 보통 때는 혼자서 청소를 다 하는 좋은 남편이었는가 본데 아내분께서 조금 예, 이 부분은 같이 좀 나눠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백 변호사님.
이건 임신의 문제가 아니죠.
어.
네, 그러니까 임신한 어, 와이프에게 잘해주는 건 당연한 건데 음. 그것과 좀 별개예요. 예를 들어서 손톱깎이를 깎고 그냥 바닥에 휙 던져놓고 남편이 그걸 밟아서 발이 찢어지고 손톱 깎은 걸 걸레를 침대 위에 올려놓고 이건 임신했다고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물론 청소를 더 많이 하고 임신한 아내를 위해서 도와줄 수는 있지만 거기다 이제 손가락까지 다쳐서 좀 도와달라는 것까지 거부한다면 이 아내는 이제 지금은 임신해서 안 하는 거고 이제 출산해서 애 키워야 돼서 안 하고 그 뒤는 계속 안 합니다.
어. 아.
이거는 부부 공동체가 아니죠.
아. 야, 부부 공동체가 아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가, 제가 이 부인이거든요.
예?
제가 이실직고를 하면 제가 이 손톱깎이 깎고 이렇게 던져놓고 머리 막 감고 그 쓰레기, 그 머리카락 다 이렇게 하수구에 놔두면 저희 집사람이 그걸 트래펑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손톱깎이 치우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빨래 같은 게 이렇게 수건 쓰면 그냥 바깥에 던져놓으면 그거 치우고 모르겠습니다.
아유, 아유, 아유.
그냥 뭐 제가 봤을 때 이게 알고 있는 부분이면 같이 좀 치워주면 어떻겠느냐라는 생각을 좀 하는 거고요. 그냥 좀 제가 봤을 때 같이 좀 아는 부분이면 좀 이해했으면 어떨까.
아,
제가 너무 <laughs> 마음에 찔려서 저는 동그라미 했습니다.
그렇군요. 어쩐지 승 의원님 주변에 가면 뭐가 이렇게 많이 그냥 어질러져, 어질러져 있어.
뭐가 많아요. 네, 뭐가 많아, 많아.
어, 아, 그래서 그랬구나. 자, 이 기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요?
네, 일단 김가을님, 걸레를 침대에 아, 열받아 하셨고요. 바나나콜라님, 장모님한테 이르세요 하셨습니다. 굿에스케이님은 우리 딸 비슷해요. 십 년 넘어도 못 고칩니다. 사위가 포기했어요.
어,
미안합니다 하셨고요. 가나다님, 임신이든 아니든 집은 깨끗하게 해야죠 하셨습니다. 하지만 여김 효수님은 임신 중엔 좀 해주세요. 평생 서러움 무덤까지 가져갈 수도 있어요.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그렇군요.
이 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사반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지금까지 이자연 기자였습니다.